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인형 중에 포켓몬스터 아시죠 다들? <clears throat> 앞에 있는 그림 앞에 있는 인형 주인공이죠. 인형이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제가 갖고 있는 포켓몬스터 인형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가방걸이 위주로 있고, 보시면 이거는 약간 짝퉁처럼 생겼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 진품입니다. 희망나무까지 할 수 있는 포켓몬 스티커 붙어있고 진품이에요. 파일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안 나오네요. 사이즈는 안 나와있고 2016년 12월 달에 제조가 되었어요. 좀 작아요. 가방걸이다 보니까 작고 조금 생뚱맞게 생기긴 한 것 같지만 그런 캐릭터 맞지 않게 작게 만들어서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품이고, 두 번째 요 이상해씨 윙크를 하고 있는 우리 이상해씨 가방걸이고요. 이것 또한 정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정품 표시. 오래돼서 이렇게 좀 구겨지긴 했지만 어차피 이거는 수집 목적이기 때문에 지저분하고 조금 관리가 좀 소홀하게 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인기 많은 우리의 포켓몬 인형이죠. 그리고 요거는 토게피, 맞죠? 토게피. 그리고 가방걸이라서 끈이 있고, 약간 계란 알 까고 있는 아이, 참 나름 매력이 있는 포켓몬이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꼬부기. 저는 꼬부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제 채널명도 달리는 느린 거북이죠. 이 아이 때문에 거북이를 더 좋아하게 됐죠. 이 또한 정품이긴 한데 지금 이게 오래돼서 이건 2022년 5월 달에 제조를 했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제 와이프의 별명이기도 한 잠만보, 정말 잠을 많이 자죠. 이 또한 2016년 11월 정말 오래된 진품이죠. 진품 포켓몬 가방걸이고, 요거를 비롯해서 제가 이제 좀 더 큰 인형들을 보여드릴게요. 저 옆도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큰 가방 안에 다 인형이 들어있답니다. 이렇게 다 확인한 거는 이 안에 다 넣을 거예요. 그럼 다음 인형 보여드릴까요? 어떤 걸 먼저 보여드릴까? 잠시만요.
이 친구는 25cm 탕구리랍니다. 탕구리. 이 할맷을 쓰고 있죠. 할맷 가면인가? 정확히 이 친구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하지만 힘이 되게 좋았던 걸로. 이게 이제 망치, 돌망치인 것 같아요. 석기시대인가? 공룡을 따라한 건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보다시피 정품이고요. 표시되어 있는 스티커 있는 거 표시 정품. 이렇게 보시면 보이실까 모르겠지만 잘 안 보이네요. 포켓몬 탕구리 봉지에 있는 25cm, 2022년 3월달에 제조가 되었네요. 이 캐릭터에 대해서 제가 아는 정보가 별로 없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이 인형 상태로 봤을 때는 정말 힘이 좋은 아이라는 거, 그리고 공룡이잖아요. 이게 보시다시피 모양이. 그래서 함부로 크기도 클 것 같고 함부로 덤비지 못하는 포켓몬인 것 같아요. 이 포켓몬에게는 함부로 못 덤빌 것 같아요. 그럼 다음 포켓몬 인형 보여드릴게요. 요번에는 냐옹이 인형인데, 요 노란색 요게 25cm, 아까 탕구리랑 비슷한 크기인데 옆에 있는 이 회색 이 냐옹이 같이 생긴 얘는 뭔가요? 저도 이 캐릭터는 처음 보네요. 아마 이 고양이 진화 최종 버전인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붙어있는 것도 없고 꼬랑지가 엄청 길어요. 이 친구 보면 돌도 말리는데 일자로 그냥 정말 크고, 이 수염도 보면은 노란 거는 이렇게 됐지만 옆으로 나 있는데 얘는 동글게 위로 솟아 있어요. 머리 위에도 그렇고 분명히 이것도 포켓몬 인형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러면 다음 인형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고라파덕. 요거 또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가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요 또한 정품이고요. 고라파덕 봉지에 인형 25cm 맞네요. 25cm고 앞면, 뒷면, 앞면, 뒷면을 보여드리면 코가 정말 약간 옛날에 그 펠리컨 친구 닮은 아이죠. 귀여워, 엄청 귀여워요. 맨날 고라파 고라파 하는 그 캐릭터죠. 이 왠지 이 포켓몬스터보다 이 포켓몬이 나오면 저도 머리가 아팠던 기억이 있는, 정말 이름 따라 재미를 주는 고라파덕 인형입니다. 그럼 다음 인형 보여드릴게요. 이번 인형 아시겠나요? 먹고자. 요게 먹고자예요. 먹고자. 그 먹고 자서 잠만보. 잠만 자서 배가 빵빵해진 잠만보. 제 와이프죠. 하루 종일 잠만 자는, 쉬는 날 24시간 중에 15시간을 잘 수 있는 정말 신의 경지에 이른 우리 와이프. 별명 잠만보. 눈도 진짜 자고 있어요. 이 인형 자체도. 요거는 저희 아들 같아요. 맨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 맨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눈이 정말 저희 아들 닮았어요. 귀여워요. 제 나름대로. 이 또한 둘 다 포켓몬 정품 인형이고, 제가 혹시나 궁금하실 분 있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비닐 안에 들어있는 이유는 나중에 제가 이 인형을 기부를 할 생각이에요. 아니면 제가 기부할 곳이 정해지면 같이 기부하실 분들에게 기부하시는 분이 있으면 사은품으로 드리기 위해서 정말 좀 그러면 깨끗한 인형을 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인형을 뽑고 나자마자 제가 이렇게 비닐에 담아서 조금이나마 깔끔하게 해드리려고 제가 요거를 봉지를 사서 밑에 보시면 고리까지 걸어서 제가 이렇게 밀봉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그 후원 이벤트 같은 거 하게 되면 동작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인형 보여드릴게요. 이번 인형은 삐삐. 삐삐 귀엽죠? 삐삐와 흉악하게 생겼지만 나름 귀여운 우리 팬텀. 둘 다 25cm고요. 포켓몬 인형은 보통 중형이 25cm 때문에 대부분 25cm 인형이 제가 갖고 있는 거 인형이 대부분 25cm고 포켓몬 인형은 25cm고요. 또 팬텀 약간 뭐라 그럴까요? 악령이라 그래야 되나? 악령 같은 뿜어내는 표정은 개구쟁이처럼 생겼지만 제가 알기로는 약간 무서운 포켓몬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고요. 푸린, 아니 푸린이 아니죠. 푸린 닮은 이 삐삐 이름처럼 정말 약간 귀엽고 개구쟁이처럼 생기기도 했고, 이 꼬랑지도 너무 귀엽고 이 귀도 너무 귀여워요. 이 해맑은 미소가 참 매력적인 아이죠. 그러면은 다음 인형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크로무. 원래는 제가 이제 대형 인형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포켓몬 인형 소개할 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조금 커요. 한 40cm 정도는 되지 않을까. 40에서 50 정도. 25cm 인형에 비교하면 거의 두 배 정도 크기가 되는 제크로무. 멋있게 생겼죠. 요것도 제가 그 짱 오락실에서 뽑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어떤 아이가 뽑다가 포기하고 지나가다가 제가 보고 3,000원 해가지고 뽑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요건 좀 애착이 가는 인형이죠. 멋있기도 한데 정말 저렴하게 한 10,000원 투자하고 뽑을 생각이었는데 3,000원에 뽑았으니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은 이 멋있는 친구 다음 친구들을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거의 메인 포켓몬들만 남아있어요. 어떤 게 먼저 나올지 자 기다려 보실까요?
자, 메인 인형 중에 하나인 우리 파이리, 파이리죠. 파이리 불 포켓몬이고, 보시면 알겠지만 요 가운데 요거는 요 친구와 같은 종류인데 비닐봉지 안에 담아 있고, 그래서 이제 뒤에다 놨고요. 요거 보시면 파이리가 정말 귀엽죠. 요 또한 25cm 정품 파이리 포켓몬 인형이고요. 요 친구 두 개를 비교하자 보면은 그냥 보기에는 둘 다 파이리 같잖아요. 근데 요거는 가짜 파이리야. 가짜 파이리. 왜냐 하면 일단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요 안에 뭐 동전 정도밖에 안 들어갈 거긴 하지만 그래도 가방으로 나온 짝퉁 파이리죠. 그 색깔도 보시면 알겠지만 좀 더 진하고, 정품 포켓몬 파일은 제가 알기로는 이 아이처럼 옆으로 손을, 하지만 가짜 들고 있어요. 그래서 눈도 뭔가 더 커 보여요. 인형 자체도 좀 더 크지만 이 입술 모양도 조금 다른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얘는 이렇게 일자로 쭉 돼 있지만 얘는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런 차이가 있고, 배도 뭔가 뒤가 가짜가 더 빵빵해 보여요. 색깔도 색깔이지만 뭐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 불꽃 모양, 뒤에 보시면 불꽃 모양도 좀 달라요. 보면은 이렇게 밑에 위에 이렇게 있지만 뒤에 거는 노란 게 더 위로 가 있죠. 보이시나요? 방향이 달라요. 이 꼬리 쪽으로 정품은 이 꼬리 쪽으로 노란색이고 끄트머리가 빨간색인데, 이 가짜는 반반이에요. 반반. 빨간 게 밑으로 위로긴 하지만 반반 반을 나눠서 아예 아래쪽으로, 이 앞쪽 뒤쪽이 아니라 위아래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다음 포켓몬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이상해씨입니다. 이상해씨. 이상해씨가 두 종류가 있어요. 아까 파이리처럼 보시면 이렇게 가방 끈이 있어요. 이 가방 끈 빼고 들고 다닐 수 있는 끈. 하지만 여기는 여기 아무것도 못 들어가요. 동전도 몇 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정말 작고 형식적으로 만든 거고, 요 진화 버전인 최종 진화 버전인 이상의 꽃, 나무에 꽃이 핀 것처럼 되어 있는 이상의 꽃이죠. 요 밑에 이 풀만 있으면 이상의 뭐죠 그거? 이상의 씨 다음에 이상의 풀, 그 다음에 이상의 꽃이죠. 이게 풀 다음에 꽃. 이게 나무인 줄 알았는데 꽃 피는 그 줄기더라고, 줄기. 그래서 참 매력적인 포켓몬 거의 주인공이죠. 주인공 이 친구도 5대 주인공 안에 들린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매력 있는 이상해 씨. 그럼 다음 인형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꼬부기죠. 꼬부기. 비록 거북왕은 없지만 나중에 거북왕도 꼭 한번 뽑고 싶네요. 요 아다시피 요 뒤에 거는 요거랑 같은 아이기 때문에 패스. 정품이고요. 당연히 정품이고, 아까 그 파일이 보면은 파우치 있었잖아요. 가방에 있던 거. 요 꼬부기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얘는 정품이에요. 아까 그게 가품이 아니라 이게 아마 떨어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가품일 수도 있는데, 포켓몬스터 봉제 인형 파우치 해서 2017년 4월달에 나왔네요. 보시면 뒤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파우치 섞여 요거는 조금 많이 집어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인형보다는 좀 더 집어넣을 수 있고, 등껍질에 열어서 가방 짤 수 있는 마음에 드네요. 작은 뭐 매니큐어나 이런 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챕스틱 이런 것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인형 파일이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하나 주인공이죠. 그 주인공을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메인 아니죠. 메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랬는데 요 또 다른 메인 EV와 부스터가 있더라고요. 이 또한 정품 인증돼 있고요. 25cm. 하지만 EVV 진화 버전인 부스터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EV가 귀가 좀 힘이 없네. <laughs> EV 정말 인기가 많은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몬스터죠. 인기 정말 많고 약간 강아지 같아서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저 아들도 좋아하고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EV가 진화 버전도 많고 해서 인기가 정말 많은 그 인형이고, 여기 그 진화 여러가지 진화 중에 부스터 멋있죠. 부스터도 에브이도 있고 뭐 여러가지 진화 버전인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게 포켓몬 그 게임을 하다 보니까 기억이 잘 안 나고, 아무튼 그 중에 하나인 여러가지 진화 중에 하나인 부스터 또한 그 나름대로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메인, 진짜 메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좋아하는 인형, 바로 그것은 오늘의 주인공, 이 포켓몬스터의 가장 주인공 바로 피카츄죠. 피카츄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진 열쇠고리에도 피카츄 그림이 이렇게 달려있답니다. 비록 찢어지긴 했지만 정말 이쁜 귀여운 우리 주인공답게 가장 귀여운 포켓몬이고요. 이 전기 100만 볼트 피카피카 100만 볼트를 사용하는 우리 피카츄. 아, 그리고 이 피카츄는 조금 다르죠. 그 이유는 바로 띠디디디디디디디 이 또한 파우치. 하지만 지금까지의 파우치는 다르다. 제 주먹이 들어갑니다. 정말 여기는 핸드폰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돼야 파우치지. 아까 그 500원짜리나 들어갈 만한 그런 건 파우치가 아니라 동전지갑 또 못한 정말 안 좋은. 요거는 안에는 뭔가 지금 수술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정말 <laughs> 많이 들어가요. 그걸 편하게 위해서 한 거고, 정말 귀여운 우리의 피카츄 끈도 달랑달랑 길어서 정말 어디 들고 가기도 좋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럼 피카츄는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마지막 하나, 최고의 상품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 피카츄는 바로 요놈! 잠시 요 피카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피카츄, 이 잉어킹을 타고 있는 산타 피카츄. 날씨가 더운데 이 산타 피카츄 보니까 벌써 크리스마스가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보다시피 둘이서 타고 지금 잉어킹을 타고 어디론가 열심히 가고 있는 거겠죠. 당연히 이것 또한 정품이고 다 일본말로 적혀 있어서 정확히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정말 귀여운 피카츄죠. 피카츄 인형. 인형은 크지 않지만 그래도 이 잉어킹과 피카 두 마리를 합치면 25cm 인형 못지않은 크기를 자랑하고, 잉어킹과 이 피카츄는 과연 어디로 가는 것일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럼 오늘 저의 이 피카츄 인형을 마지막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스터 인형들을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인형들을 제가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것만 그런데 더 있어요. 찾아보면 요 큰 가방 안에 인형들이 다 들어가, 지금까지 소개시켜준 인형이 다 이 안에 들어가서 보관이 되고 있어요.
나중에 혹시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후원 이벤트를 하거나 후원하실 분이 있으면 그에 대한 사함으로 제가 후원할 곳이 정해지면 그곳에 같이 후원할 분이 계시면 인형이나 어떤 다른 물품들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그 상품을 후원 금액에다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하거나 원하시는 상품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끝!